안녕하세요. 윤동섭의 힐링라이프 육기 자연건강법. 오늘은 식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그동안 공기와 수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, 오늘은 세 번째 기운인 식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식기야말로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데 중요한 기운이 될 것입니다. 이 음식물을 섭취하는, 모든 음식물을 섭취하는 그 기운은 각 개인의 체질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아무거나 그냥 입맛에 맞고 누가 좋다 그러니까 그걸 먹고 그래서는 건강을 지켜주질 못합니다. 내 몸에 맞는 기운과 맞는 그런 음식을 섭취해야 됩니다. 그것을 아, 구별해서 놓으신 분이 아시지만 이조시대 이제마 선생이라는 분이 이 체질 건강에 대해서 사상 체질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 하신 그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근간으로 해서 우리 몸은 각자 그 특징적인 그 특징을, 특징적인 그 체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체질에 맞는 음식을 먹어야 건강을 챙길 수 있다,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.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알고는 있습니다. 왜 각자의 그 체질이 각각 다를까? 그거는 태생과 그 다음에 그, 어, 탄생된 그 지역의 기후와 여러 가지 관계가 있고, 또 그 내려오는 그 조상님들로부터 어, 받은 그 체질, 그 기질이 있습니다. 거기에 맞는 음식을 우리가 섭취를 해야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세계 최초로 그 기운을 실질적으로 증명해 보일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찾아냈습니다. 이 음식의 그 기운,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그 제가 연구를 한 결과 각각 그 음식물마다 내 몸과 맞는 그 기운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기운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냥 무형물이지만 실질적으로 현존하고 어, 관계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 기운이야말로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 어, 여섯 가지 기운, 육기에서 그 기운에 대해서 자꾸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근거가 없는 것이 아니고 근거가 있다는 것을 이 우리가 섭취하는 그 음식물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앞으로 육기에 대한 기본을 말씀드리고 난 뒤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체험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할 때 에, 남이 먹는 음식물, 맛있다고 유명한 음식점의 음식물 이런 것을 막 드시면은 안 됩니다. 자기 기운과 맞는 음식을 꼭 섭취해야 됩니다. 그, 어, 기질이 맞고 안 맞고 하는 것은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마 선생이 한 체질론, 사상 체질에 대해서 어, 앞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음식이 좋고 어떤 음식이 나쁘냐 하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현대에 밝혀놓은 그런 그 책자도 있습니다. 제가 그 책자도 이제 구체적인 거 할 때 제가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 음식의 기운이라는 것은 내 몸과 맞는 음식이 내 몸에 들어왔을 때는 몸의 활력이 넘칩니다. 사실은 일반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영양학적인, 영양학 그 박사님들이 발표한 영양학하고 전혀 아, 무관하지는 않지만 그 위에 단계, 기운이라는 정말로 그 위에 단계를 체험해 보셔야 됩니다. 제가 그것을 앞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음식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기운이 작동이 되는지 그 기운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현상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래서 이 육기자연건강법을 창안을 세계 최초로 창안을 할 때 이게 도대체 기운이 어디에서 나오고 어떻게 증명되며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많이 고심을 했습니다. 그러면 분명히 이제마 선생이 말씀하시기를 사상체질이 있는데 그 사상체질에 맞는 음식이 어느 거, 어느 것이 맞고 안 맞고 한 것이냐, 그것을 알아보는 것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그, 어, 오링 테스트라고, 어, 그 엄지와 이 사이를 동그랗게 동그랗게 요렇게 해서 이 테스트, 아, 와, 그 완력을 테스트하는 방법으로 대충 많이 검사를 했는데 그 검사 방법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좀 더 과학적으로 증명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발견을 하고 저 자신도 놀랐습니다. 아, 바로 이것이 기운이로구나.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, 어, 뭡니까, 저 기운기자, 이 한문으로 쓰면 이렇게 쓰죠. 기운 기자를 써서 도대체 이 기운이라는 게 뭔가 좀 약간 뭐 환상적인 거 혹은 또 뭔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식기 기운에 대해서는 제가 증명까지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제가 세계 최초로 발견을 했습니다. 아, 이런 것 때문에 기운이 있는 것이로구나. 이 기운은 나한테 그냥 있는 기운도 되지만 나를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구나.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보셨지만 텔레파시라는 말을 많이 하죠. 이 텔레파시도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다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음식물도 기운을 통해서 내 몸에 흡수돼야만 내 건강이 챙겨질 수 있다 하는 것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발견한 것을 이제 육기의 기초가 끝난 뒤에 구체적으로 할 때 하나하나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이 윤동섭의 힐링라이프 육기 자연건강법을 하나하나 들으시는 분들은 몸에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질병 치유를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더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은 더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윤동섭의 힐링라이프 육기 자연건강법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. 정말로 저 자신도 근 이십여 년 동안 질환으로 고생하다가 이렇게 이 나이에 건강한 오십 대 삶을 살 수 있다는 이 사실에 저 자신도 놀라워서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된 겁니다. 여러분들 많이 좀 알려주시고 유튜브 많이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이만 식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